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큰 돈도 아니었어요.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한 45만 원 됐나? 주면 오늘 차압 안 한다고. 근데 그 돈이 없다고 그랬어요. 갑자기 강사 목사님이 제 옆에 딱 오시더니 자매님, 하나님께서 자매님에게 열방을 유업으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는데 제가 막 울면서 알아요. 저도 들었어요. 진짜 그 기도회 때 울고 시간이 좀 지나서 기도회가 끝나고서는 정신 차리고서는 진짜 눈물, 콧물 또 이제 땀까지 막 닦고서는 정신 차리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다가 그때 정신이 드는 거죠. 옆에 있는 같이 간 집사님, 권사님한테 근데 열방이 뭐예요? 이러고 물어보는 거죠. 그 정도로 제가 주의 음성도 듣고 말씀도 듣는데 성경 지식이 없는 아직 이제 3개월 차, 4개월 차, 이제 스쿨 받고 이제 5개월 차밖에 안 된 초신자다 보니까 그 열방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열방을 유업으로 주신다고 구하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한 정말 어린아이 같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초신자에게 주님께서 그냥 쏟아 부으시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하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열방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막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스쿨이 끝나갈 쯤 돼서 엄청난 사건이 터집니다. 예, 제가 아직 신용불량자인 상태고 빚이 많다 보니까 차압이 들어옵니다. 집에 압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친정 오빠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빠 이름으로 작은 빌라를 대출받아서 빌라를 사고 저희가 그 집에서 이제 살고 있습니다. 그때 차압이 들어온 거예요. 막 남자 공무원들 몇 분이 진짜 양복 입고 와서 집에다가 이제 빨간 딱지를 막 붙이시는 거죠. 그냥 작은 소파 하나에도 책상에도 그 빨간 딱지를 붙이시더라고요. 다 붙이고 나서 그러시는 거죠. 그때 당시에 정확히 어디에서 이게 차압이 들어왔는지 저도 모르겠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렇게 큰 돈도 아니었어요. 한 45만 원 됐나? 그러니까 40 몇만 원을 주면 오늘 차압 안 한다고. 근데 그 돈이 없다고 그랬어요. 진짜 없다고 돈이. 그러시니까 이분이 그러면은 진짜 여기 냉장고랑 뭐 이거 컴퓨터랑 다 들고 가야 된다고. 들고 가셔도 제가 방법이 없다고 그랬더니 진짜 이제 그때 다 들고 가셨어요. 제가 하나님을 진짜 모를 때였으면 정말 죽고 싶었겠죠. 다른 거는 없어도 불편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당장 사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니고, 냉장고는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저희 남편 친구가 싼 중고 이제 작은 냉장고를 하나 갖다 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씩씩하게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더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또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그리고 또 전도하고 이렇게 갑니다. 저희 어느 날 저희 친정 아빠한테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이제 저희 친정은 완전 불교였을 때잖아요. 그리고 친정 할아버지가 절을 짓는 분이셨었다고. 아빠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교회 나가셔야 돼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아빠가 그래 너는 출가 외인이니까 너나 열심히 믿어 이렇게 하시고 이제 안 나오시는 상태에서 차압도 들어왔다 이런 소식을 이제 들으셨으니까 걱정되셔서 전화가 오신 거예요. 야, 너 미쳤니? 다른 사람들은 일요일만 교회 가던데 너는 매일 교회 가서 그렇게 살면은 밥이 나오니 돈이 나오니 돈을 벌어야지 애들하고 살려면 이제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우리 부모님, 친정 부모님들한테 아이들 맡기고, 그리고 저는 돈을 벌던 사람이에요. 예, 잘 살겠다고, 애들하고 먹고 살겠다고 맞벌이로 둘이 막 열심히 일하던 딸인데 얘가 부도 맞고 망했는데 이제는 돈을 안 벌어. 그리고 이제 교회 나가더니 매일 교회 가서 살아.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보실 때는 이제 광신도가 된 거죠. 그래서 걱정되셔서 저한테 막 그렇게 전화하시면 제가 그러는 거예요. 아빠, 하나님이 밥도 주시고 쌀도 주셔요. 그리고 돈도 주시고 사업장도 주신댔어요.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했더니 우리 아빠가 이제 난리가 나신 거죠. 이거 진짜 미쳤구나. 그래서 막 말리시고 막 이래도 제가 이제 오히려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교회 나가셔야 된다고 이제 보기만 하면 이제 부모님한테 하나님 얘기하고 전도하니까 <laughs> 이제 아빠가 저를 피하시는 그런 상황까지 갑니다. 네, 그래서 가족들은 교회만 다니는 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고 재정이 없으니까 또 하나님 앞에 재정을 구하고 이제 기도하는 중에 제가 원래 백화점에서 오래 장사를 하면서 저희 남편이 관계자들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그쪽에서 저희가 또 어려운 그 상황들을 알고 도와주겠다고 연락이 옵니다. 저희 남편한테. 그러면서 매장 하나를 와서 저보고 하라고. 그래서 백화점에서 장사를 했었기 때문에 넓지 않으니까 이제 혼자 하면 그래도 월 500만 원씩은 벌 수 있으니까 와라 이렇게 연락이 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저희한테 엄청난 혜택을 준 거죠. 그리고 큰 이제 도움을 주려고 이제 연락을 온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와, 이제 기도했더니 하나님 응답하셨다. 재정 달라고 기도했더니 그런 연락이 와서 또 저희가 백화점 오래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마음 가운데 이제 한 가지 걸리는 건 이제 백화점에 가서 또 일을 하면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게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렇게 일을 하면 새벽 예배라든지 뭐 금요기도회라든지 그 주일 예배도 제대로 드릴 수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제가 또 하나님께서 꿈을 주십니다. 세 명의 남편 후보가 나옵니다. 첫 번째 배우자는 누가 봐도 너무 신실하고 성실하고 선한 사람. 그래서 그 신랑이 저를 너무 사랑해 주는 거야. 그냥 무조건적인 그 사랑으로 저를 이제 사랑해 주는, 아껴주는 그러한 신랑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후보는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잘생겼고 화려하고 돈 많고 제가 그냥 첫눈에 반해버리는, 진짜 연예인보다 더 멋있게 생긴 <laughs> 모든 것을 갖춘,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첫눈에 반한 신랑 후보였고, 세 번째 후보는 그냥 보통 수렴하고 모든 것에 이제 그냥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 그런 신랑 후보자의 꿈을 꾸고 나서 이게 무슨 뜻이지? 근데 주님께서 저에게 알게 하십니다. 첫 번째 신랑이 예수님. 그 신랑은 저를 너무 사랑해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이 신랑은 저를 사랑해주는. 그리고 두 번째 신랑은 세상, 돈, 명예, 그 화려함, 그 세상의 그러한 신랑. 그래서 제가 첫눈에 반하고 모든 사람들이 결혼하고 싶어하는, 그렇지만 그런 세상을 뜻하는 그런 신랑이었고, 세 번째는 그냥 보통 그런 신랑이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제가 세상을 향해서 다시 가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마음을 주셨고, 그리고 이제 주님이 아, 너는 내일 해, 내가 책임지게 라고 말씀하셔서 연락 온 백화점 담당자한테 정중히 그걸 거절을 합니다. 그 거절을 하고 나서 엄청 욕을 먹습니다. 아니, 도와주겠다는데 엄청난 그 특혜인데 힘들다고 그래서 자기들이 그렇게 선심을 써서 큰 맘 먹고 그렇게 한 건데 제가 그걸 거절하니까 여기저기서 들리는 소리는 배불렀네, 아직 덜 힘든가 보네, 막 이러면서 막 욕을 먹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먼저 다만 그 나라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말씀하셨고, 너는 내게 열방을 구하라, 내가 너에게 유업을 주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이 행하실 것들을 기도하면서 이제 나아갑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열심히 이제 전도하고 또 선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선교단체 또 섬기고 또 이제 예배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몇 달이 지나서 백화점에서 또 연락이 옵니다. 이번에는 더 좋은 파격적인 조건으로, 그때 당시에 앙드레김 골프웨어 그 런칭이 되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새로 이제 그게 런칭이 되니까 어떤 돈 많은 분이 대전 그 충남 총판권을 따셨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분이 하게 되셨는데, 이분은 돈은 많고 그 총판권도 따셨는데 유통업은 이제 처음이신 거예요. 이제 그런 같이 동업할 만한 이쪽에 능숙한 그러한 사람을 소개시켜달라 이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또 이제 생각난 게 저희 남편인 거죠. 저희 남편이 오랫동안 이제 유통업을 했고, 뭐 신발, 의류, 뭐 저희가 이제 행사 다 했었고, 성격도 성실하고 좋으니까 저희 남편을 이제 소개를 시켜주신 거예요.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그거는 저희는 돈 10원도 투자하지 않고 진짜 못 벌어도 한 달에 1,000만 원은 벌 수 있다, 이거는 기회다, 막 이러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정말 아깝죠. 저희도 와, 진짜 이거는 기회다. 그때 당시에 1,000만 원씩 벌면 저희 금방 빚 갚고 다시 이제 회복할 수 있는 기회인 거죠. 그래서 언뜻 보면 사람들이 붙잡을 때 와, 이거 하나님이 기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나님 그 섬겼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근데 주님께서 no 하시는 거죠. 정말 그때는 저희도 고민이 많이 됐어요. 아, 이걸 거절하는 게 진짜 맞나? 이거 하나님 뜻 아닌 거 아닌가?
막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셔서 그걸 또 정중히 거절하고 그리고 더 많은 욕을 먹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저희가 그분들한테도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보고 이제 그분들도 다 교회 열심히 다니고 있다고 이런 말씀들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것이 또 하나님 그때 복음의 씨를 뿌렸고 누군가는 거두었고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 앞에 열매로 주님께서 받으신 줄 믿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는 전에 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전에는 저를 위해서 살았지만 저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살아가려고 할 때 사단이 주님께 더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것들을 이제 경험함으로 이것이 보기에는 언뜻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보고 저희가 잘못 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또 다른 말씀으로 마태복음 16장 23절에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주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상황이 막혀 있을지라도 하나님 모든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문제보다 크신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주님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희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 나라를 구하고 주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그 부르심 앞에 달려갈 수 있도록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은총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고 의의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그 주님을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신 하나님 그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그 언약하신 그 언약들을 이루셔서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이 아버지 영상을 통하여서 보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동일하게 그 영광이 나타날 것을 선포합니다. 동일한 그 은총이 흘러갈 것을 선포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그 나라 의를 구할 때 아버지 이들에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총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슈아 마샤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말씀을 주신다고 하시면서 이 가정은 하나님께서 선교로 크게 쓰신다고 하시니까 감사하라고. 네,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하루에 3시간씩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오라고 하신다고.